이게 어떻게 되냐면 70년대만 해도 순수 마르크스주의 같은 거였어요, 분위기가.
음, 음,
내가 84학번이니까 84년도만 해도 그랬어.
음,
근데 85년도에 갑자기 레닌주의가 들어오더니 완전히 분위기가 레닌주의로 바뀌었다가 이제 91년 어떻게 사회주의가 붕괴되잖아요.
음, 네.
그랬을 때 어떻게 되느냐에 대한 얘기인데 주사파는 그러니까 사회주의를 어떻게 봤냐면 소련하고 북한은 다른 거다.
음, 음.
그래서 소련이 무너졌다고 해서 우리가 북한식 사회주의를 포기할 이유는 없다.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예,
예, 그때 아주 유명한 그 김정일의 노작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김정일의
<laughs> 당시 김정일이 썼다는 그 노작, 일종의 그 글, 논문 비슷한 발표죠. 근데 거기에 사회주의는 과학이다라는 당시에 아주 유명한 김정일의 글이 있었습니다.
사회주의는 과학이다.
그걸 이제 이쪽 그 당시 소련 동구권 붕괴 이후에 우리 NL 주사파들, 친북 주사파들이 아주 즐겨 읽고 토론했던, 그러니까 사회주의는 붕괴했지만 북한은 붕괴하지 않는다. 북한은 더 강성해질 것이다. 뭐 이런 내용이 담겨 있거든요. 사회주의는 과학이다. 김정일의 노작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저게 이제 세 가지가 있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소련은 경제 중심, 북한은 사람 중심이기 때문에 북한이 문제될 거 없다. 이거 하나 하고 이건 주로 주사파들이 했었는데 내가 볼 때 지금 생각할 때 황석영 씨가 그 북한에 갔다 책이 뭐냐면 사람이 살고 있었네요.
네, 갔다 왔죠. 네, 맞습니다.
아, 사람이 살고 있었네.
네, 예, 예, 예.
그게 무슨 의미로 받아들이냐면 북한이 가난하기는 하다.
음,
그러나 인간 중심의 사회니까 우리는 남한은 부자이긴 하지만 남한은 좀 이렇게 좀 천박하다.
음, 음, 음,
북한은 좀 인간 중심이다. 이런 레토릭을 만들어냈어.
음, 음,
그게 대표적인 게 내가 볼 때 이영희야, 이영희. 좀 이따 소개할 텐데 이영희, 황석영 같은 뭐 이런 굉장히 재야 어른들이 그런 얘기를 막 퍼뜨렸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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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나는 90년대 초반에 사람들, 그러니까 나도 이제 사회주의 붕괴에 대해서 뭔가 설명을 해야 되니까 주로 이제 원전도 보긴 했는데 그거보다 그 재야 어른들이 했던 레토릭, 한겨레 신문 뭐 이런 데가 했던 레토릭을 그걸 받아들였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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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셨군요.
그걸 받아들이면서 아, 설사 북한이 못 살기는 하지만 인간 중심의 <laughs> 북한하고 연대해야 되겠다 이러고 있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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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저도 기억납니다.
예,
그 대학 그 1, 2학년 때 같은데 당시 황석영 씨 사람이 살고 있었네. 그 북한 기행문이죠.
예,
그거 저는 처음에 그 당시까지만 해도 이렇게 주체사상이 심취해 있지는 않았었기 때문에 사람이 살고 있었네라는 제목에서 아, 북한은 굉장히 이제 어둡고 궁핍한 나라 이런 나라인데 거기도 사람들이 있구나 이렇게 받아들였었어요.
예, 예,
근데 나중에 <laughs> 이게 주체사상을 알게 되고 또 그쪽에 심취하고 이러다 보니까 아, 이 사람이 살고 있었네. 여기서의 사람은 아, 혹시 주체 사상의 사람 중심, 철학의 사람이 아닌가. 아마 그런 이중적 뉘앙스를 좀 풍기고 있지 않나 이런 느낌이 하나 있었고요.
예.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최근에도 그러죠. 뭐 사람 우선이다, 사람 중심의 도시다, 막 이런 지금 표현을 많이 쓰고 있잖아요. 그죠? 어디 도시에 가면은 뭐 지금도 사람 중심 뭐 어디, 뭐 사람 우선, 사람이 중심이 되는 무슨 뭐 예를 들어 서울 아니면 뭐 이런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도 뭐 저는 좀 비약하자면 제 느낌으로는 당시 80년대 90년대 그 주사파 NL 운동을 했던 친구들이 나는 그런 어떤 자치단체 선거의 실무 조직으로 들어갔고, 이 친구들이 만들어낸 여러 슬로건 중에 나는 이렇게 사람 중심인 도시 이런 것들이 나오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추측합니다.
그러죠, 그러죠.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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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그렇게 볼 수 있죠. 자, 그러면 그 당시의 분위기를 잘 알 수 있는, 자, 유명한, <laughs> 아주 유명한 이영희 선생이 88년도에 한겨레 신문에 게재한 당산애가가 있습니다. 자, 당산애가를 소개하겠습니다.
음,
아, 이거 아닌데? 당산애가?
오, 처음 들어보네요. 당산애가?
당산애가, 아, 이게 파란을 일으켰던, 먼저 소개를 하면 당산은 중국의 도시입니다.
아, 그렇군요. 이영희 교수. 음, 음, 음,
애가는 애도한다 할 때 애자인데 무슨 얘기냐면, 자, 조금 읽어볼게요.
음, 음,
중국의 당산시 무역대표단이 다음 주 한국에 온다고 한다. 그러면서 이제 당산 얘기를 하는데 76년에 당산에서 이제 뭐 지진이 난 거죠. 그러니까 12년 전 인구 70만의 당산시는 폐허가 됐지만 그런 참변 속에서 놓인 시민들의 행동하는 모습이 세계인들을 감동시켰다. 그래서 당산의 그 광경을 소개하는데 땅은 흔들리고 건물은 계속 허물어졌지만 인간다움을 잃지 않고 질서 있게 행동했다. 뭐 이런 얘기고요.
음,
근데 그거를 뭐와 비교하냐면은 그 공교롭게 몇 달 뒤에 뉴욕에서 12시간의 정전이 있었는데 이때는 막 약탈이 나고 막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의 당산과 미국의 뉴욕을 비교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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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자, 쭉 가시면 넘어가십시오. 자, 잠깐만. 뉴욕 시민과 당산 시민의 물질적 부는 비교가 되지 않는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여기서 읽어드리겠습니다. 무엇이 그 차이를 만든 것일까?
음,
이기주의를 원리로 삼는 자본주의와 공동의 이익을 원리로 삼는 사회주의 도덕의 차이일까?
음,
아무리 풍요해도 불평등할 수밖에 없는 사적 소유제도와 가난하지만 불평등한 재산제도의 차이일까?
음,
상부 구조인 종교, 법률, 교육 가치관의 체계는 하부 구조인 물적 생산과 분배관계에 반영일 수밖에 없는 것일까? 동양, 서양, 미국, 중국 해서 쭉 보시면 마지막에 쭉 보시죠.
나는 아직 해답을 찾지 못했다.
음,
그러면서 그러니까 중국의 이제 당산시 대표단이 한국에 오는 거야.
네.
그래서 당산시의 무역 대표단이 한국 자본주의를 배우러 온다는 소식이다.
음,
나는 사랑하는 당산 시민들을 위해 애도사를 쓴다.
음,
이게 88년 11월 6일 날 있었던 그 한겨레 신문의 그 적인데 그 당시에 완전히 선풍적 인기를 끌었어.
음, 네. 음, 음.
그래서 나는 이거에 그 당시에 깊이 공감했었는데, 예, 그러니까 88년도가 되면 이미 무슨 상황이었냐면 자본주의가 무너지고 있다라는 게, 아니, 사회주의가 무너지고 있다는 게 느껴졌다고 이미.
그러셨군요. <laughs> 어떤 대목에서요? 네. 네.
88, 그러니까 올림픽 다음이잖아 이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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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림픽 다음이고 뭐 이미 86년, 7년이 되면 아, 소련이 좀 문제 있구나 이런 분위기였다고.
음, 음,
근데 그때 이제 어떻게든지 사회주의 운동의 정통성을 지켜야 될 거잖아.
음, 네, 예, 예.
근데 그 논리가 이거야.
음, 음, 음,
가난하지만 인간미가 넘치는 당산, 가난하지만 인간미가 넘치는 북한과 싸우자 이거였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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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를 이제 누구야 저기 이영희는 그때 상당한 정도 영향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영희 선생이 딱 아침에 딱 이걸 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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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난 이거 아침에 한겨레 신문 보는 게 재미였으니까 한겨레 신문 딱 보면서 이거를 딱 보면서 그냥 아 이거다 이렇게 생각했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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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그런데 정말 몇 가지가 있는데 리영희 선생도 굉장히 뭐냐면은 좀 하면 건방져.
음,
그러니까 건방지다는 게 88년 11월 달이면 그러니까 조금 더 사태가 아주 심각했어.
네,
그러니까 올림픽도 치르고, 아, 올림픽 전인가 치르고 그랬기, 9월 달이니까 치르고 그랬으니까 뭔가 이렇게 깊이 자성해야 돼.
음, 네,
운동권이 괜찮았을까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이 양반이 깊이 자성하기보다는 뭔가 지르고 본 사람이야, 내가 볼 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글을 함부로 쓴 거고, 두 번째 그 함부로 쓴 거고, 두 번째 이거는 완전히 이영희 선생이 마오주의자야, 마오주의자.
음, 음, 음,
문화대혁명을 긍정적으로 평가했던 사람이라고.
음, 음,
그리고 리영희의 마오주의가 주체사상으로 넘어가는데 주사파는 아니지만 징검다리를 놨던 사람이야.
예, 예, 예,
그러면서 이 88년에 지금 사회주의가 명백히 이렇게 무너져가고 있는 게 확인되는 판에 이렇게 조악하게 사회주의를 옹호하는 게 가능했을까?
음,
그런 생각이 난 들지.
음, 음.
이런 어떤 과거의 편린을 갖고 있어.
그러니까 어쨌든 그 운동권 특히 뭐 NL 주사파든 아니면 PD파든 그 휴머니즘에 어쨌든 기초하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평등이라든가 가난해도 같이 더불어 산다라든가 이런 어떤 추상적인 그 좋은 언어들 사실 이런 것이 심취해서 결국 운동권이 되고 어떤 청춘을 바치고 평생을 또 그렇게 살기도 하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결국은 이 이 체제라든가 개인의 삶의 어떤 종합적인 분석 또는 그게 정말 이게 겉에 보이는 한 장면이 아니고 그 속내의 다양한 필름들을 다 볼 수 있는지 이런 게 통찰인데, 이영 선생의 이제 이런 글들은 굉장히 한 지점 한 면을 보고 지금 마치 저쪽은 뭐 시장 자본주의이기 때문에 악이고 혼란스럽고 서로 악의 다툼으로 싸우고, 중국은 어떤 사회주의 뭐 이런 그 선민들이 사는 이런 체제이기 때문에 저렇게 질서 있고 서로 나누고 뭐 이렇다는 거잖아요. 이게 이제 그 운동권이 된 그 초창기에 이 사회주의를 하려거나 공산주의를 하려고 하는 그 우리 역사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어떤 이런 장면에 이상적인 꿈을 꾸고 그 길에 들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걸 이제 당시 88년이었으면은 그 장면을 한 번 더 선동을 한 거네요.
아, 그래. 자, 그러면 일단 리영이고 또 하나 넘기시면 그다음에 유시민 조희연인데 유시민 씨 조희연의 글을 소개. 그러니까 조희연은 내가 볼 때는 좀 이렇게 점잖은 사람 같아서 이렇게 과격하게 안 느낄지 모르겠는데 조희연의 글을 뒤에 한 몇 장 넘기시면 그러니까 유시민은 7, 8학번이었고 조희연은 7, 4학번이에요. 그래서 80년대 초중반에 조희연 씨는 상당한 이론가였어. 그러니까 80년대 중반의 관점에서 보면 유시민보다 조희연이 훨씬 더 비중 있는 인물이야. 그런데 조희연 씨가 이제 사회주의 붕괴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쭉 조금만 몇 개만 넘겨봐. 이게 이제 조희연이 91년도쯤에 쓴 글인데 자본주의가 유효하다. 뭐 근데 마르크스주의적 방법론과 그 다음에 레닌적 정신을 일치하는 것은 이 시대의 과제이다. 이게 아까 그 당산에 가는 88년에 쓴 글인데 이건 91년에 쓴 글이야. 그러니까 88년, 89년, 90년, 91년은 완전히 달라. 그런데도 이랬다니까 조희연 씨. 또 하나 넘기시면
레닌적 정신을 잃지 않는 것, 우리 시대의 과제다.
예,
그게 이게 91년에 조희연 씨 글이네요.
예, 조희연 씨가 쓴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사회주의의 붕괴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을 그러니까 사회주의가 이미 붕괴됐어.
네네.
됐는데 뭐라고 하냐면 그러니까 그것을 변혁적 그러니까 사회주의가 붕괴됐는데 그것을 변혁적 입장의 붕괴로까지 확장하는 것은 사실이 아니다.
부정으로까지.
그러니까 소련이 무너졌다니까. 근데 사실이 아니래. 그게 이데올로기적 공세래. 그러니까 이게 91년도 상황에서 이렇게 글을 썼었어. 그 양반이 이게 지식인 대부분의 사실은 입장이었고 그다음에 비교를 하자면 앞으로 넘겨주시죠. 지금 이게 이 글을 찾을 수가 없는 것 같은데 PD를 분석하기 위해서 앞에 한 장 더 앞에 여기 한국 노동당의 입장인데, 그러니까 북한은 그랬고, 그 다음에 PD가 전부 다 그 여전히 사회주의 입장을 갖고 있었는데 거의 유일하게 한국 노동당이라고 이거 안 된다 그랬죠. 한국 노동당 주대환 계열 여기만 90년도 91년도 어디로 바뀌냐면 한국 저기로 바뀌어. 사민주의를 받아들여.
네.
사민주의. 여기가 거의 유일한 집단이야. 그러니까 사민주의조차 사회주의가 망했는데도 받아들이지 않았다. 이게 80년대 중반 변혁, 이른바 변혁 운동의 결산이야. 결산. 그러니까 뭐 이게 그런 가운데 이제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 90년대에 새롭게 사상운동을 전개하는 거야. 다시 얘기하자면 85년도, 6년도에 우리 모두는 레닌주의자였다고.
네.
그중에 일분파가 주사파고. 근데 사회주의가 망했는데도 그 대부분의 사람들은 변호사가 되고 교수가 되고 뭐 그랬지만 레닌주의를 반성한 사람은 거의 없어. 거의 유일한 집단 여기가 한국노동당 계열이 그랬다. 물론 저기 그럴 수 있겠지. 저기 박노해 선생도 그랬. 자, 너 넘기시면 시간이.
근데 어쨌든 그 당시에 그러니까 러시아 동구권 붕괴, 그 사회주의 붕괴 이후에 대부분의 소위 PD적 그 운동권들은 그 이념적 또는 사상적 체제로서의 사회주의 이런 것들은 이제 일종의 다 버리고 전향한 파가 다수인 것 같아요. 사실상 정신적으로는 이제 무너졌는데, 저는 이제 2000년대 들어와서 여전히 그 잔존의 PD 운동권들, 그 영향 하에 있던 사람들이 또다시 이렇게 한국 사회의 소위 좌파 세력으로 이렇게 분류되고 또 그렇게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이건 이제 한국 사회에 그냥 보수 기득권, 그들이 얘기하는 보수 기득권, 보수 기득권 세력에 대한 어떤 반발, 또 그들과는 타협할 수 없다. 그러니까 사회주의하고는 이제 별개 문제죠. 사회주의적 지향보다는 당시에 조희연 교수가 지금 91년도에 썼다는 저 글처럼 사회주의적 가치라든가 어떤 사회주의적 지향, 체제로서 사회주의, 현실 사회주의는 아니지만 이런 것들은 버리지 않고 그 가치를 가지고 있으면서 사실 우리 현실적으로는 보수 뭐 반공 표현, 저들 표현으로 기득권 어떤 이 우리 사회 집단들에 대한 그 비타협적 그 위치, 그런 입장을 계속 고수하고 있는 게 아닌가 좀 싶은 거죠.
그러니까 그 맥락이야. 그 얘기가 나랑 내가 볼 때 비슷한 걸로 보이는데 조희연이 됐든 누가 됐든 다 레닌주의자였다고.
네. 네. 그랬죠. 네.
그런데
예.
변하면서 약간 반성을 하긴 했는데 그 반성이 대부분 뭐냐면 대부분 뭐냐면 나는 그러니까 내가 틀리지 않았다야.
네. 네. 네, 네.
나는 유시민 씨가 글을 많이 썼고 조희연 씨도 많이 썼는데 나는 그러니까 설사 내가 소련을 좀 지지한 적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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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그러나 틀리지 않았어. 그게 뭐냐면 사회주의적 이상은 여전히 옳아.
예. 가지고 있다.
아, 그리고 그걸 위해서 나는 한나라당과 타협할 수 없어.
그렇죠. 네, 네.
뭐 이런 식의 자기 내가 볼 땐 변호야, 변호.
맞아요. 맞아요.
예.
PD파들이 대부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개적으로 당시 사회주의 붕괴 이후로 사회주의는 이제 끝났다. 이념적으로든 현실적으로든 끝났다라고 공개적으로 이렇게 전향을 선언한 분들이 있고, 또 그렇지 않는 이런 다수의 사람들은 가치로서의 사회주의나 공산주의적 지향은 여전하다. 이렇게 가지고 있고, 현실 사회주의 붕괴에 대해서는 스스로 그동안 자신들이 막스 레닌주의에 따른 어떤 혁명운동을 했던 것에 대한 성찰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깊이 있게 하지 않은 거죠. 그냥 그 가치는 여전히 옳았다. 그리고 지금 현실에서 여전히 그 가치를 뭔가 어떤 형태로 실현하기 위해서 기여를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도 자리하고 있는 것 같아요.